붉은 수돗물 사태 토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붉은 수돗물 토론회를 준비해 주신 우리 정책위 또 여기에 참여해 주신 우리 전문가 여러분들, 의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붉은 수돗물 사태가 지금 5월 30일 처음 인천 서구에서 붉은 수돗물 사태가 발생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벌써 34일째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누구도 이 수돗물에 대해서 안심하고 다시 사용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뭐 원정 빨래가 들어라는 말이 생길 정도로 지금 전시에 가까운 생활 불편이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또 이 붉은 수돗물 사태로 그 지역의 경제도 굉장히 어려워졌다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결국 이 붉은 수돗물 공포가 이제 인천에서 시작했는데 지금 사실 서울, 부산, 김포, 안산, 평택, 광주까지도 붉은 수돗물이 나오면서 공포와 불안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 정부의 대응을 보면 참 무책임하고 무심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희 당에서는 이 붉은 수돗물 정말 이렇게 무책임하고 무심한 것이 했던 것이 피해를 키웠다고 생각을 하고, 오늘 이 토론회를 통해서 어떠한 우리가 지금 진단과 대책을 마련할 수 있을지 꼼꼼하게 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6월 국회가 어렵게 열렸는데 저는 6월 국회에서 해야 될 민생 안전이 바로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이번 추경에서도 검토를 좀 해보겠지만 우리가 이 붉은 수돗물 사태를 긴급하게 수습할 부분, 앞으로 또 장기적으로 해야 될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좀 할 수 있는 걸 좀 꼭 오늘 좋은 토론회에 좋은 제안들이 나와서 그것을 어떤 정책적으로나 예산적으로 뒷받침할 수 있는 6월 국회가 됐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국가가 해야 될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이 국민들이 안전하게 사실 수 있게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붉은 수돗물 사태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이런 점에서 저희가 열심히 챙겨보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토론회 준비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